아, 이거 왜 이렇게 벌어졌지, 일이. 아, 나. 우리가 음식을 갖고 자신 있어?
아, 해보자고? Anytime이죠. 저는 소원이 있는데 여자로 이렇게 딱 옷을 한번
아, 최민수 씨가 져가지고 벌칙을 받아야 되잖아요.
봐.
그렇죠. 그렇죠. 제대로 벌을 받아야지.
저 얼굴에 여자가 될까?
<laughs> 엄마가 이겼어. 그래서 아빠가 이제 dare 하나 해야 돼. To dress like a woman. To dress like a woman. 약속 지켜요, 아빠. Tell him.
유진아, 약속을 지키는 거는 어려운 게 아닌데 그거를 입고 나서 사람들이 보면 학교에서도 친구들이 유진이 아빠가 여자 치마 입었다 그러면 너한테 막 놀리고 그럴 텐데.
네. 아니요, 아니요.
여보세요?
간섭을 안 하는 거야. 자기는 아무도 누구 없어. 때로는 인생에는 혼자 갈 수밖에 없어.
이상해요. 혼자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이상해. 그러니까 고독해요. 이상하게 외롭고 여유가 없어요. 받기 편해요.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빨리 해내는 게 나아.
매도 일찍 맞는 게 낫다.
어차피 당할 건데, 그죠?
빨리 하는 게 낫다.
예.
조건이 있습니다.
What? 조건까지는 안 되는데 원래.
조건이 그게 안 되면 나 안 해.
오케이, 뭐.
우리가 10년에 한 번씩 결혼식을 했잖아. 재작년에 했거든. 웨딩 촬영을 하는데 내가 입겠다 이거야, 드레스.
웨딩 촬영?
그래.
웨딩 촬영?
내가 거기서 내가 거기서
그러면
웨딩 드레스를?
웨딩 드레스 입는 거야?
웨딩 드레스를 입는.
내가 드레스를 입고
징그러.
남자 옷을 입고 요 콧수염을 붙여.
아니 정말 정말 징그럽다. 정말 징그럽다.
나 나름 섹시해.
아니 징그러워. 왜냐면 이런 게 다 있거든.
나 나름 섹시한 사람이야.
Ew.
어?
어?
갑자기 하고 싶어지네. 보여줘?
나 갑자기
나 진짜. 이 남자의 매력을?
Ew.
어? 나 참, 나 정말. 아이고, 나 이것도. 아, 오늘 한번 또, 한번 보여주나, 내가 이거? 오늘 한번 비키니 한번 입어주고 그냥 명동 한번 달려봐!
어머.
어? 하이힐 신고?
Ew.
그리고 핑크색 핸드백 하나 들고.
야, up되셨는데 지금.
달려봐, 오늘 내가. 이야, 나 오늘 진짜 막 떠올리네, 이거.
하지 마.
어? 비키니 입고 한번 <laughs> 63빌딩에서 패러글라이딩 한번 해봐. <laughs>
징그러워.
미쳤다, 이제. 해봅시다.
알았어.
하이파이브. 죽었어.
알았어.
여기까지 가는구나. 그러니까 그럼 내가 웨딩드레스 입을게, 오케이? 그랬을 때, 오케이, 그 마음이면 됐어. 오빠, 수고했어. 이래 줄 줄 알았어요. 진짜 끌고 갈 줄은 몰랐죠.
진짜 입으러 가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야?
말에 책임을 져야죠. <laughs>
전 모습과 후 하나 이렇게 찍어야 돼. <laughs> 그래도 약속을 지킨다면 잘 지키네.
주행하십시오.
어? 자꾸 한숨 쉬지 마.
응? 응? 왜 좌회전을 안 하지?
어? Jeez.
어머, 그게 아니었구나.
정신줄을 놓은 것 같아, 정신줄을.
괜찮아. 가다가 보면은 또 계속 계속 가. 그러면 얘가 알아서 할 거야. 이게 1.1km 앞으로 좌회전하는 거야. 신부, 걱정하지 마. 다 길이 있는 거야.
내가 지금, 아니, 내가 정신이 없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흥분이 돼서. 그냥 오빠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아, 괜찮을 거야. <laughs> 이렇게 터프한 신부는 처음, 이 세상에서 처음일걸? <laughs> 그 하얀 드레스의 의미가 없어. 그 하얀 드레스의 의미가 없어.
저는 검은 드레스를 입을 겁니다.
그러게.
Black Swan.
사실 <laughs> 블랙 백수. 백수가 흑수.
흑수.
흑수지. 백수가 아니고. 자기 기분 좀 살려줘야지. 음악으로.
오.
고맙지? Right? 이 음악 뭐라고 제목인지 알아? Back to Black.
Back to black.
그러니까 흑수가 되는 거니까 Back to Black 잘 어울리네. 즐겨요.
Black.
오야.
Back to black. You go back to her. I'm go back to black. I'm dying 100 times.
이따가 내가 운전해야 되는 건가?
왜?
남자니까. <laughs> 이수 아빠, 빵가루를 내가
왜? 웬 빵가루?
헨젤과 그레텔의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숲속에 들어갈.
지금 가기 싫어하니까.
네.
잘하네. 아, 안녕하세요.
야, 근데 진짜 미용실 가서 제대로 하는구나. 난 그냥 강주은 씨가 대충 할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이거는 제대로.
Oh my God.
그때까지 촬영하면서 화장을 한 번도 안 한 사람이 하루 안에 다 그 몇 년, 몇십 년 화장 안 한 거에 대한 빚을 갚으네, 오늘. <laughs>
진짜? 저기도 한다고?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말이 돼요? <laughs>
수염이 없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이야, 오늘 여자로 변신, 와, 될까?
음식이 누가 더 맛있나 내게 더 졌어요.
아, 정말요?
내게 더 맛있었는데 일부러 나 이거 드레스 입히려고 애들이.
근데 저를 너무 놀려가지고 이제 대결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놀리지 말어, 앞으로.
스모키로 해주세요. 스모키로 해주세요.
기분이 좀 좋았죠. 왜냐면은 본인이 불편한 거를 뭐를 하고 있어서 거기에 좀 약간의 만족이 오더라고요. 네.
드라이 안 해도 되는데 드라이 해야 돼요?
네, 오늘은 여성스럽게 하셔야 돼가지고.
스프레이도 뿌리고, 어머머머.
아줌마 되는 거 아니야, 아줌마? 아줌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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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어머, 결혼식 있으신가 봐요.
머리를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오늘 올리비아 혜처럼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올리비아 혜처럼 하실 거예요.
아, 그거 아닌데.
뭐가 아니야, 가만히 있어야지.
아, 가만히 있어야지.
<laughs> 아, 어떡해.
아니, 원래 드레스만 입고 <laughs> 했단 말이에요. 아니, 그냥 원래 내 모습에서 그냥 드레스만 입으면, 아, 왜 이렇게 벌어졌지, 일이. 아, 나. 아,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아, 나 지금.
어머, 저 뭐야. 반응하기 시작하는 목소리가 들리네. 잠깐만요. 유성이 아빠, 유성이 아빠, 여기 뒤에서 목소리가 들리는데 그냥 해. 반응을 하기 시작하면 안 되는데. 제가 옆에서 잡아줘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니까 조금 불안하네요. 스태프분들이 넘어가면 안 되는데. 스태프분들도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 얼굴에다가 화장 하나를 대기 위해서 얼마나 다들 불편했었겠어요. 이거는 싫다, 저거는 싫다 이렇게 얘기할 때마다 더 어려워지죠. 해주는 사람들에게는. 그래서 제가 그런 분위기를 잘 알기 때문에 일부러 중간중간에 나가서 좀 분위기를 다시 잡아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됐었어요.